안녕하세요. 네, 마디마디 신경외과 원장 김일천입니다. 오늘 여러분들한테 소개해드릴 이 주제는요, 무릎 관절이 안 좋을 때 맞는 주사에 대해서 알려드리려고 합니다. 이 연골 주사하고 프롤로 주사의 차이점에 대해서, 무릎에 대해서만 한번 말씀을 드리겠습니다. 이 먼저 무릎에서 관절염이, 보통 관절염은 그 단계를 나눌 때 일 기, 이 기, 삼 기, 사 기로 나누고요. 일 기가 가장 경미한 경우로 얘기하고, 이 사 기에 접어들면 인공관절 수술을 해야 될 만큼 상당히 안 좋아진 상태를 얘기합니다. 자, 그래서 이제 우리가 무릎 관절염이 진행을 하고, 어, 관절염이 조금 악화가 되고 있다. 그러면 병원에서 권유를 하는, 자, 여기 보이시는 이게 뭐냐면 이 보통 얘기하는 연골 주사예요. 그러면 이 연골 주사의 경우에는 이게 구성 성분이 뭐라고 되어 있냐면요, 이 히아루론산 나트륨이라고 되어 있습니다. 자, 여기 보시면 이 나오고 있는 이 히아루론산 나트륨이 되는데요. 자, 이 히아루론산이라고 하는 거는 어떤 거냐 하면 말 그대로 무릎 관절이 되게 뻑뻑하게 굳어있는 부위를 부드럽게 풀어주는, 마치 엔진에 쓰는 윤활유 같은 역할을 해주는 거예요. 이 무릎에 딱딱하게 굳어있는 무릎에다가 기름칠을 해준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. 그래서 병원에서 보통 가시면 권유를 드리는 게 한 번 맞고, 그 다음에 일주일 뒤에 또 한 번 맞고, 다음 일주일 뒤에 한 번 더 맞고 해서 한 번에 총 삼 회, 일주일 간격으로 해서 총 세 번을 맞는 것을 권유를 드리고요. 그 다음에 육 개월 뒤에는 또 세 번, 그 다음 육 개월 뒤에 또 세 번, 이렇게 이제 맞는 것을 권유를 드리고 있습니다. 이렇게 하는 이유는 나라에서 인정하고 있는 보험 제도 때문인데요. 나라에서 무릎 관절염에 연골 주사에 보험이 되는 횟수를 육 개월에 딱 세 번까지는 보험이 되게 정해뒀기 때문에 이제 주사 치료를 하고 있습니다. 그럼 이거하고 유사한 성분으로 콘쥬란이라고 있습니다. 콘쥬란은 이 히아루론산하고 마찬가지로 비슷한 성분인데요. 이 그것도 마찬가지로 무릎 관절염에서 이 무릎을 부드럽게 해주는 역할을 하고 있어서요. 이 콘쥬란의 경우에는 총 다섯 번까지 보험이 되는 것으로 현재 나와 있고요. 이 콘쥬란이랑 이 히아루론산은 성분이 비슷하기 때문에 콘쥬란을 맞으시는 분은 이 주사는 보험이 안 됩니다. 그래서 그 점 헷갈리지 마시고, 자, 이거는 무릎에 기름칠을 쳐주는 거예요. 대신 단점이 뭐냐 하면 이 주사는 통증을 가라앉히기 위한 주사는 아니에요. 그래서 이 연골 주사를 맞았다고 해서, 어, 내가 원래 가지고 있던 통증이 뭐 조금 낫고 가라앉는 분도 계신데 대체적으로 통증이 완벽하게 해결이 되진 않습니다. 그래서 연골 주사를 맞고도 내가 만약에 무릎이 계속 아프다 그러면 무릎 물리치료나 아니면 다른 주사치료의 방법이 필요할 수 있습니다. 자, 그래서 이 통증을 해결하기 위한 주사의 방법이 뭐냐 하면, 자, 지금 여기 나와 있는 제가 이렇게 준비한 거 보이시죠?
자, 이런 것들을 섞어 가지고 하고 있는 이 프롤로 치료라고 합니다. 이 프롤로 치료란 거는 정확하게는 어떤 치료냐면, 이 무릎에다가 염증이 있는 부위에다가 일부러 이 포도당 주사를 놔가지고 염증을 일부러 새로 만듭니다. 이 염증이 새로 만들게 되면 어, 원래 만성으로 염증이 있던 부위에 새로 염증이 생기면 어? 그러면 더 안 좋게 만드는 거 아니냐 그렇게 생각할 수 있는데, 실제로 그게 아니고요. 염증이 새로 생기게 되면 그 새로 생긴 염증이 저절로 아물려고 이 회복을 하면서 기존에 있던 만성 염증까지 같이 회복을 시키는 치료 방법이 되는 거거든요. 그래서 한글로 하면 증식 치료라고도 얘기를 합니다. 그래서 이 치료의 경우에는 무릎 주변에 있는 인대나 힘줄에 염증이 있는 부위를 회복시키는 치료로 많이 사용을 하고요. 보통 일주일에 한 번씩 해가지고 삼 회에서 오 회 정도 이 사이로 해가지고 이 치료를 시행을 하고 있습니다. 그래서 이 주사 치료를 하게 되면 아무래도 이제 통증 회복에 도움이 되는데, 대신 이 주사는 단점이 있어요. 어, 이 주사를 맞을 때 조금 통증이 좀 있는 편입니다. 조금 아플 수가 있어 가지고, 그래서 그 통증을 좀 가라앉히기 위해서 여기 보이는 이런 리도카인이라고 하는 마취제를 같이 믹스하거나 그 환자분의 상태에 따라 가지고는 자 이렇게 스테로이드제, 이 염증을 가라앉히는 데 있어서 아주 강력한 효과를 보이는 이 스테로이드제를 같이 섞어 가지고 이 주사 치료를 하기도 합니다. 그리고 약 기운이 잘 퍼지라고 이렇게 히알렉스, 이거는 어떤 성분이냐면 히아루로니다제라고 해가지고 이 인대하고 힘줄 쪽에서 약 성분이 잘 퍼질 수 있도록 도와주는 역할을 합니다. 그래서 보통 이렇게 주사액을 섞어 가지고 이제 아픈 부위에 치료를 하게 되는데요. 방금 설명드린 프롤로 주사의 경우에는 무릎에 기름칠을 하는 연골 주사하고는 다르게 이 통증을 회복시키는 목적으로 하고 있는 치료가 되고, 일반적으로 아주 많이 하고 있는 치료이기 때문에 어, 내가 통증이 좀 심하다, 어, 나는 그냥 무릎이 삐걱대거나 뭔가 불편한 건 없는데 통증이 심하다 이러면 이 프롤로 주사 치료를 한번 고려해 볼 수 있습니다. 자, 그럼 마지막 summary. 연골 주사는 무릎에 기름칠을 하는 주사 치료가 되고, 두 번째 보험이 됩니다. 그래서 어, 한 주에 한 번씩 총 삼 회 보험이 되고 육 개월에 한 번씩 맞을 수 있습니다. 단점은 통증을 가라앉히는 효과는 조금 떨어진다, 이런 단점이 있습니다. 그 다음 프롤로 주사의 경우에는 통증을 가라앉히기 위한 주사 치료가 되는 거고요. 간격은 보통 일주일에 한 번씩 해서 세 번이나 다섯 번 정도 맞는 거를 합니다. 단점은 이 주사는 보험이 안 되는 치료이기 때문에 보통 연골 주사보다는 그 비용이 조금 더 비싼 경우가 많습니다. 이 경우에 따라서는 가지고 계신 실손의료보험에서 지원이 되는 경우도 있으니까 그거는 각자 보험에다가 확인해 보시면 됩니다. 그 다음 두 번째 단점은 이 주사를 맞을 때 통증이 조금 있을 수 있습니다.
자, 이렇게 두 가지 비교 오늘 잘 되셨죠? 자, 이렇게 잘 확인하시고 혹시 궁금한 점 있으시면 댓글 남겨주시면 제가 또 성심성의껏 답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